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TV의 김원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제1장 요양보호 개론 3. 인권과 직업윤리 중 1. 노인의 인권보호와 2. 노인학대 예방에 대한 예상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시설 노인의 권리보호를 위한 윤리강령은 대상자의 저하된 신체 기능을 고려한 주거 환경을 제공해야 한다. 실내 온도, 채광, 청소 상태 등을 점검하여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을 제공해야 한다. 1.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 2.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3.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4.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5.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자, 여기에서 시설 노인의 권리 보호를 위한 윤리강령입니다. 자, 대상자의 저하된 신체 기능을 고려한 주거환경, 실내 온도, 채광, 청소 상태 등을 점검, 이렇게 해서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을 제공한다. 그러면서 정답은요, 5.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입니다. 2. 다음과 같은 사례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송씨 할아버지는 평생을 온돌 바닥에서 생활하셨는데 시설에서 무조건 침대를 쓰라고 한다면서 떨어질까 겁도 나고 불편해서 잠이 안 온다고 투덜거리신다. 자, 1. 며칠 지나면 다른 분들처럼 곧 적응되실 거예요. 2. 참으셔야죠. 자꾸 그러시면 저희가 돌보기 힘들어요. 3. 저도 어쩔 수가 없네요. 다른 시설을 알아봐 드릴까요? 4. 불편하시죠? 온돌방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5. 어르신, 여기서는 무조건 침대 생활을 해야 돼요. <laughs> 자, 여기에서 정답은요, 제일 이쁘게 말한 거죠. 자, 4. 불편하시죠? 온돌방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자, 요렇게 말씀을 하셔야 합니다. 3. 다음은 시설 생활 노인의 어떤 권리를 위반한 내용인가? 위반한 내용인가네요. 네. 자, 나씨 할머니는 외부에 시설 방문을 왔다면서 자기를 마음대로 사진을 찍거나 방에 불쑥불쑥 들어와 구경하고 나가는 것을 보면 매우 불쾌하다고 하신다. 자, 1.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2. 안전한 생활을 제공받을 권리. 3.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4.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5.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뭔지 아시죠? 할머니가 있는데 뭐 사람들이 자기 맘대로 할머니 사진 찍고 막 쉬고 있는데 갑자기 불쑥불쑥 들어와가지고 막 구경하고 나가고, 그렇죠. 이러면은 안 되죠. 자, 이거는 어떤 권리를 위반했나요? 4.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를 위반했습니다. 이 정도는 다 아시죠? 네, 다음입니다. 4. 노인이나 가족이 건강 상태와 치료, 돌봄, 제반 서비스에 관한 정보와 기록을 요구할 때 허용해야 하며 타인에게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 고 규정한 시설 생활 노인의 윤리강령은 1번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2번 사생활과 비밀보장에 관한 권리, 3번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 4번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5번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자, 여기에서 정보와 기록을 요구할 때 허용해야 하고 타인에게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라고 했죠. 그렇죠? 이거는 뭘까요? 정답. 2. 사생활과 비밀보장에 관한 권리입니다. 그렇죠? 비밀보장이잖아요. 그렇죠? 5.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시설 생활노인 권리보호를 위한 윤리강령은 노인의 권리가 침해된 우려가 있거나 침해받은 경우 이의 회복과 구제를 위한 적극적인 조치를 강구해야 한다. 1번 사생활과 비밀보장에 관한 권리, 2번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3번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4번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5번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자, 여기에서는요, 정답은요, 그쵸? 이 권리가 침해된 우려가 있거나 침해받은 경우 회복과 구제를 위한 적극적인 조치를 강구해야 한다. 자, 이것은요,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입니다. 그쵸? 6번입니다. 다음 사례에서 요양원이 위반한 시설 생활 노인의 권리 보호를 위한 윤리강령은 뭘 위반했을까요? 거동이 불편한 김씨 할아버지는 배회 중에 넘어져 다리를 골절당한 경험이 있다. 이후부터 요양보호사가 자리를 비울 때는 손과 발을 묶어놓고 나간다. 어허, 뭔가 위반하긴 한데, 그쵸?
1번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 2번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3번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4번 사생활 및 비밀 보장에 대한 권리. 5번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자, 여기에서는 손과 발을 묶어놓고 나간다고 했죠. 그쵸? 그러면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입니다. 묶은 거는 신체 구속이잖아요. 그쵸? 자, 7번. 다음 설명에서 시설 생활 노인에게 보장되는 권리로 옳은 것은 대상자의 건강 및 기능 상태에 따라 개별화된 식단으로 영양급식을 제공한다. 잔존 능력을 유지하고 기력을 향상하기 위한 서비스를 제공한다. 요양보호자의 능력 개발을 위한 직무훈련을 실시한다. 이거는 뭘까요? 1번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2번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3번 사생활과 비밀보장에 관한 권리. 4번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5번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자, 여기에서는요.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죠. 그쵸? 개별화된 식단, 그리고요, 잔존 능력 유지, 기력 향상, 그런 서비스. 그리고 요양보호사의 능력 개발 위한 직무훈련, 이런 것들을 다 하는 이유는 뭡니까? 질 높은 서비스 때문에 하는 거죠. 네, 다음입니다. 8번, 다음 사례에서 해당하는 시설 생활 노인의 권리 보호를 위한 윤리강령은? 자, 이씨 할머니는 머리를 만지면서 아무리 나이를 먹었고 시설에서 남의 도움으로 생활하고 있다지만 저 사람한테 파마를 하면 머리카락이 많이 상해. 아유, 약이 안 좋은가 봐. 못돼 먹은 봉사자야. 라며 화를 내신다. <laughs> 네. 1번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2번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3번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4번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5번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자, 여기에서는요. 이게 지금 보면 약도 안 좋고 이 파마를 하면 머리카락도 많이 상하고, 그쵸? 아유, 이 자체가 별로 좋지 않아요. 그쵸? 그러면 뭘까요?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맞죠? 예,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입니다. 좋은 질. 네. 다음입니다.
9번 다음 사례에서 시설 생활 노인의 권리 침해에 해당하는 것은 박씨 할머니는 정기적으로 병원 진료를 받아왔습니다. 자, 요양보호사. 어르신, 오늘 진료를 늦게까지 했나봐요. 식사 시간이 지났으니 그냥 찬밥을 드셔야겠네요. 5. 박씨 할머니, 밥도 차가운데 국이라도 따뜻하게 데워주지. 점점점점. 이건 크게 말한 건 아닌 것 같아. 그쵸? 네. 자, 1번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2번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3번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4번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5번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아, 지금 여기에서는요, 밥도 차가운데 국이라도 따뜻하게 데워주지. 아우, 그냥 찬밥 드셔야겠어요. 자, 그쵸? 아, 이거 정말 불만이다. 그쵸? <laughs> 네, 불만이에요. 그래서 4번 불평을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그쵸? 이 권리를 침해당했던 거예요. 다음입니다. 10번 물리적인 힘이나 도구를 이용하여 노인에게 신체적 손상, 고통, 장애 등을 유발하는 노인학대의 유형은 아시죠? 물리적 힘이나 도구를 이용해 신체적으로 손상이 되고 고통도 주고 장애 등도 유발한다. 이거는 뭡니까? 신체적 학대입니다. 11번입니다. 다음 사례에 해당하는 노인학대의 유형은 늦은 저녁 식사를 하고 소파에 앉아 쉬고 있는 시어머니께 에이, 꼴도 보기 싫은데 빨리 방에나 들어가지. 왜 거기 앉아 있는 거야? 죽치고 앉아 있지 말고 빨리 들어가요. 라고 소리를 질렀다. 아, 슬프네요. <laughs> 자, 1번 정서적 학대, 2번 신체적 학대, 3번 경제적 학대, 4번 방임, 5번 유기. 자, 여기에서 이 사람이, 이 할머니가 느꼈던 감정은 어떤 감정일까요? 모욕감, 뭐 이런 것들 많이 느꼈겠죠? 그쵸? 네, 이거는 정서적 학대입니다. 이런 학대는 정서적 학대예요. 자, 그러면 정서적 학대란 무엇이냐? 비난, 목욕이 아니에요. 비난, 모욕, 위협, 협박 이런 것들. 그리고 언어적, 비언어적 행위를 통해서 정서적으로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할까요? 자, 정서적 학대는요, 비난, 모욕, 위협, 협박 등 언어 및 비언어적 행위를 통해 정서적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서적 학대예요. 오늘 발음이 조금 약간 꼬입니다. 네. 자, 12번입니다. 노인의 의사에 반하여 성적 수치심 유발 행위 및 성희롱, 성추행을 강제적으로 행할 경우에 해당하는 학대 유형은, 자, 이거는 당연히 성적 학대겠죠. 네, 성적 학대. 13번 아들이 사업의 실패로 대상자의 통장을 몰래 빼돌려 허락 없이 돈을 인출하여 세금과 공과금이 체납되었다. 어떤 유형의 학대인가? 이건 돈 문제잖아요. 그쵸? 1번 경제적 학대. 자, 그럼 경제적 학대는 뭡니까? 노인의 자산을 동의 없이, 맞죠? 노인의 동의 없이 사용하거나 부당하게 착취해서 이용하는 행위, 그리고 노동에 대하여 합당한 보상을 하지 않는 행위를 경제적 학대라고 합니다. 14번 부양 의무자로서 책임이나 의무를 거부 또는 포기하여 노인에게 의식주 및 의료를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는 행위의 학대 유형은, 자, 1번 방임, 2번 유기, 3번 자기방임, 4번 착취, 5번 신체적 학대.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여기에는 1번 방임이 정답이죠. 자, 방임이라고 하는 것은요, 부양 의무자로서 책임을 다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의식주하고 의료를, 여기 그대로 있죠. 의식주하고 의료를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고 방치하는 것을 방임이라고 합니다. 자, 15번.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노인학대의 유형은 안경이 깨져 있다. 더럽고 찢어진 옷을 입고 있다. 오물로 이불이 더럽고 욕창이 있다. 1번 방임, 2번 유기, 3번 신체적 학대, 4번 경제적 학대, 5번 정서적 학대. 지금 여기에서 정답은요, 1번 방임입니다. 그쵸? 부양 의무자로서 책임을 다하지 않고 있어요. 그쵸? 의식주, 뭐 의료, 지금 보세요. 욕창도 있고, 뭐 오물로 막 덮여 있고, 적절하게 제공이 안 됐다는 겁니다. 그쵸? 완전 방치된 거지. 오, 슬프네요. 네, 다음입니다.
16번 다음 사례에 해당하는 노인학대 유형은 어머니가 화장실에서 넘어져 엉덩이의 통증을 호소하며 며칠 동안 누워 있었는데 아들은 병원에 모시고 갈 생각은 하지도 않고 방 안에 방치하였다. 이게 장이 아니라 방입니다. 방 안에 방치하였다. 자, 그러면 1번 방임, 2번 유기, 3번 자기방임, 4번 착취, 5번 신체적 학대. 정답은요? 방임이죠. 방임. 네. 아이고, 이를 방치하면 안 되는데, 그쵸? 네. 다음입니다. 17번. 다음 사례에 해당하는 노인학대의 유형은 쪽방에서 생활하고 있는 대상자는 1개월 전에 배우자와 사별한 후 식사를 거부하고 약 복용을 중지한 채 홀로 지내고 있다. 그 결과 체중이 급격히 줄고 몸이 날로 쇠약해져 갔다. 1번 방임, 2번 유기, 3번 자기방임, 4번 착취, 5번 신체적 학대. 자, 여기에서 보면은요. 거부하고, 식사를 거부하고, 약 복용을 중지한 채. 그쵸? 이거는 본인이 거부한 거잖아. 그쵸? 그래서 정답은 3번 자기방임입니다. 자, 이렇게 스스로, 노인 스스로 의식주 제공 그리고 의료처치, 이게 최소한의 자기 보호에 관련된 행위를 의도적으로 지금 포기한 거죠. 이렇게 의도적으로 포기하여 심신이 위험한 상황 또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경우를 자기방임이라고 합니다. 딱 이건 자기방임입니다. 자, 18번. 다음에서 파악되는 노인학대 유형으로 옳은 것은 의료처치 또는 약복용 등 치료 행위를 거부한다. 거부한다. 노인 스스로 의식주 관련 행위를, 아이고 어떡하게. 의식주 관련 행위를 거부함으로써 거부한다. 생명이 위협받는다. 뭐라고 했죠? 4. 자기방임. 네. 19번입니다. 월별 입소 비용 미납 등 노인에 대한 특별한 보호 조치 없이 가족이 연락을 두절하는 학대 유형은, 아이고, 연락을 두절했답니다. 이건 뭡니까? 이거는 유기죠. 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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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기는 스스로 독립할 수 없는 노인을 격리나 방치하는 행위예요. 그리고 거동이 불편한 노인은 시설에 맡기고 연락을 두절하는 거. 그리고 노인을 길, 시설, 뭐 이렇게 낯선 장소에 버리는 거. 그걸 유기라고 합니다.
자, 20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노인학대 유형은 거동이 불편한 노모를 시설에 입소시킨 후 한 번도 찾아오지 않고 자기 부담금도 미납시켰다. 방금 말했죠? 유기. 거의 버린 거지. 그쵸? 네, 유기. 자, 다음입니다. 방문 목욕 서비스를 제공하던 중 대상자의 몸 여러 군데에 멍들고 상처난 자국이 발견되었다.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1. 시설에 입소할 것을 권유한다. 2. 대상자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위로해준다. 3. 함께 사는 가족에게 연락하여 대상자의 상태를 알려준다. 4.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한다. 5. 개인적인 일이므로 모른 척한다. 자, 정답은 4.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한다. 여러분 무조건 신고를 한다. 맞습니다. 그쵸? 자, 22번. 시설에서 동료 요양보호사가 치매 대상자에게 폭언과 부당한 대우를 하는 것을 목격했을 경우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1. 못 본 척한 후 조용히 관찰한다. 2. 기관에 보고한 후 사례회의에 사용한다. 3. 노인보호 전문기관이나 경찰서에 신고한다. 정답 여기 있네요. 노인보호 전문기관이나 경찰서에 신고한다. 그쵸? 자, 23번입니다. 요양보호 대상자가 자녀로부터 학대를 받아 몸에 멍이 들어있는 것을 발견했을 때 법적으로 신고해야 할 기관은 지금까지 계속했습니다. 뭘까요? 노인보호 전문기관, 노인보호 전문기관입니다. 자, 24번. 다음 중 직무상 노인학대 신고 의무자는, 신고 의무자네요. 노인학대 신고 의무자, 직무상 당연히 해야 하는 사람. 1번 이웃주민, 2번 요양보호사, 3번 집배원, 4번 가족, 5번 주민센터 일반 직원. <laughs> 정답은요? 2번 요양보호사. 그리고 요양보호사 말고 또 있었죠. 그쵸? 의료업을 행하는 의료인, 그 다음 노인복지시설 종사자, 그리고 노인복지상담원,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이 사람들은 신고 의무자입니다. 다시 한 번 더요. 의료업을 행하는 의료인, 노인복지시설 종사자, 노인복지상담원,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이 사람들은 신고 의무자입니다. 요양보호사도 함께요. 네, 이번 영상은요, 1장의 3. 인권과 직업윤리 중 그 중에서 1번 노인의 인권보호와 2번 노인학대 예방에 대한 예상문제 풀이를 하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